어.
잡아 당겼습니다. 좌중간 깊숙하게 나갑니다. 좌중간 좌익수 잡지 못했습니다. 일루주자 이종욱 선수는 벌써 삼 루 돌았고 홈까지. 자, 민병헌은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에 안착합니다. 일 타점 삼 루타 민병헌. 중견수 넘깁니다.
자,
좌중간의 안타 삼 루주자가 여유있게 홈으로 최준석의 일 타점 적시타 다시 한 점을 추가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 이제 사 대 일로 도망갑니다.
오늘 최준석이 참 변화구 타이밍, 지금도 완전히 기다렸다는 듯이 완벽한 타이밍으로 연결했거든요. 뭔가 본인이 오늘 생각한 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 있잖아요.
예,
네, 자, 지금도 슬라이더 타이밍이 완벽했습니다. 흔히 이 전 타석에서 큰 거 치면은 다음 타석에서 좀 욕심을 좀 내는데 지금 상황이 일, 삼 루였잖아요.
그렇습니다.
네.